기자 나원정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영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파올로 소렌티노 감독의 영화 그때 그들에 그려진 이탈리아의 거물 정치인 실비오 베를루스코니, 토니 세르빌로. 사진 영화사 진진, 외무부 장관들. 이 합의한 총리님 행동 지침서예요. 국제 정상회담에서 키스, 포옹, 툭툭 치기 안 됩니다. 농담, 장난, 까꿍도 금지예요. 칠 일 개봉하는 영화 그때 그들, 감독 파올로 소렌티노 속 대사다. 대체 어느 나라 총리이기에 이런 민망한 주의를 들을까? 정작 스크린 속 당사자는 태연하다. 표정 변화 없이 유권자들은 내 방식을 좋아한다. 고 한술 더 뜬다. 이 인물의 실존 모델은 천구백구십사 년 부터 이탈리아 총리를 세 차례나 역임한 극우파 정치인이자 재벌 기업가 실비오 베를루스코니 팔십삼. 장악, 마피아 연루설, 막말 등으로 악명 높은 바로 그 남자다. 그가 아내 몰래 자신의 저택에서 벌인 호화 파티가 발각되면서 붕가붕 가파티란 말이 권력자의 섹스 파티를 뜻하는 유행어가 되기도 했다. 영화에선 이탈리아 유명 배우 토니 세르빌로가 연기했다. 영화가 아니라 현실에서 그는 혀를 내두를 정도의 막말 어록을 남겼다. 과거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의 피부색을 두고 선탠이 잘 됐다. 거나 핀란드 여성 대통령 타르 야 할로넨과 협상 후 나만의 플레이보이 기술로 이겼다. 고 말해 외교 문제로 확대되기도 했다. 그 자신은 농담인데 뭐 어떠냔 식이다. 의외의 사실은 그의 이런 거침없는 모습에 친근감을 느끼는 추종자가 상당히 많다는 것. 그는 이천십일 년 온 나라를 망하게 했다. 영국 경제지 이코노미스트라고 손가락질받을 만큼 극심한 경제 악화의 책임과 탈세 혐의 등으로 불명예 퇴진했지만 지난해 총선에서 우파연합의 중심에 나서 최다 득표를 이끌며 화려하게 복귀했다. 지방 출신 연예기획자 세르조 리카르도 스카마르치오는 베를루스코니의 눈에 들기 위해 그의 이웃 별장을 빌려 환각 파티를 벌인다. 여성들 위로 비처럼 떨어지는 알약이 최음제다.
사진 영화사 진진, 도대체 왜 사람들은 그를 좋아할까? 이 남자의 진실은 무엇일까? 파올로 소렌티노 감독이 지난해 자국 이탈리아에서 이 영화를 선보이며 담은 질문이다. 영화는 이천육 년부터 삼 년간 베를루스코니의 행적과 내면을 그린다. 그가 총선 득표율 일 퍼센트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실각했다가 이천팔 년 총리 재임에 성공, 이 등. 소렌티노 감독이 거물 정치 인을 다룬 건 이번이 두 번째. 그레이트 뷰티, 이천십삼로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을 받은 그는 앞서 칸 영화제 심사위원상을 차지한 일디 보 이천팔에선 정적 제거를 위해 마피아와 손잡은 혐의를 받았던 정치인 줄리오 안드레오티를 다뤘다. 주연 배우 토니 세르빌로는 이 두 전작에 더해 이번에 다섯 번째로 감독과 뭉쳤다. 이탈리아에선 일, 이 부로 나눠 개봉했지만 해외판은 이탈리아 정 치계의 시시콜콜한 관계도를 드러낸 초반 한 시간여를 덜어냈다. 그래도 전체 백오십칠 분의 방대한 분량. 전반부는 인생역전을 꿈꾸는 연예기획자 세르조, 리카르도 스카마르치오가 베를루스코니의 눈에 들려고 미모의 여성들과 사치스러운 파티를 펼치는 등 추종자들의 모습, 그리고 그들의 눈에 비친 이 정치 거물의 신화적인 이미지에 초점을 맞췄다. 베를루스코니의 모습을 본격적으로 드러내는 건 상영시간이 사십여 분 지나서다. 아파트 분양권 판매로 대박 터뜨리며 부를 쌓은 인물답게 상대를 구워삼는 수완이 대단한 인물로 묘사된다. 자신과 손잡길 망설이는 정적에겐 이십 초 만에 이백만 유로를 버는 재력을, 평범한 가정주부에겐 생활고에 대한 공감을 내민다. 스무 살 미녀의 마음을 얻으려 익살스런 미소를 지은 채 마네킹처럼 몇십 분씩 기다리는 건 예사다. 일상에서조차 관심을 갈구하는 면모가 티비쇼 진행자 같다. 이천구 년 라퀼라에서 이명박 대통령과 실비오 베를루스코니 이탈리아 총리와 정상회담을 가진 모습, 중앙포토. 보기엔 호화롭지만 온몸이 경직될 것처럼 권태로운 이런 나날에 짙게 깔리는 정서는 뜻밖에도 깊은 공허함이다. 모든 것을 다 갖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고 그는 농담처럼 말하는데 진정 원하는 것은 모두 놓쳐 버렸기 때문이다. 권력과 부의 정점에 선 인물의 욕망과 허무는 소렌티노 감독의 단골 주제다.
이 영화에 그려진 것 역시 베를루스코니에 관해 드러난 사실에 바탕한 감독의 해석이다. 감독은 공동각본도 맡았다. 그가 촬영 전 베를루스코니를 직접 만난 건 한 번뿐. 미국 잡지 버라이어티와 인터뷰에서 감독은 베를루스코니의 초대로 점심 식사를 했고 촬영 로케이션으로 그의 실제 저택을 빌려주길 원하냐는 농담 반 질문을 받았지만 정중하게 거절했다. 고 밝혔다. 팩트 위주로 조심스럽게 각본을 썼다. 고 말했다. 여러 방송사를 소유한 베를루스코니는 언론에 비칠 자신의 모습을 직접 선택하는 것으로 영화에 묘사된다. 사진 영화사 진진. 영화에는 베를루스코니의 만행을 비롯해 여러 면을 균형 있게 담으려는 노력도 엿보인다. 그러나 그가 여전히 살아있는 해석의 여지가 분분한 정 치가란 점에서 모든 장면을 영화에 그려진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조심스러운 측면도 있다. 이천구 년 베를루스코니가 지진 피해 도시 라퀼라를 찾은 장면이 한 예다. 영화에선 무너진 집에 틀니를 두고 나왔다며 울먹이는 이재민 노파를 같이 나 이 들어가는 처지로서 공감하며 위로하는 모습만이 다소 감상적으로 그려진다. 하지만 당시 보도에 따르면 이재민 텐트촌을 찾았던 그는 주말 캠핑 왔다고 생각하라 고 상황에 맞지 않는 농담을 해 논란이 됐다. 영화의 이런 정황은 담기지 않았다. 이탈리아 개봉 당시 현지에서는 극중 여성들의 캐릭터와 적나라한 신체 묘사를 두고 이 영화가 베를루스코니의 여성 편력 소재를 눈요깃거리로 이용했다는 비판도 나왔다. 감독은 십 년 전 시대상을 옮겼을 뿐이라 항변했다. 한국에선 청소년 관람